빌립보서. 오늘은 빌립보서에 등장하는 두 명의 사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생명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귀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먼저 디모데는 언제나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 대해 걱정하고 마음을 다했다는 점에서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에게 후원금을 전달하기 위해 빌립보 교회로부터 파송됐는데 투옥된 바울을 섬기던 도중 중병에 걸려 거의 죽게 되었다가 하나님의 긍휼로 회복되어 바울이 귀한 동역자를 잃는 슬픔을 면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울의 요지는 이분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키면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본보기가 된다고 소개하는 것이죠. 특새 넷째 날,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뼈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